안녕하세요, 김준수입니다. 오늘은 이 크루저 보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주행 연습하는 거를 제가 조금 알려드릴 거예요. 어, 보시다시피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렇게 일반 요즘에 되게 많이들 타고 다니시는데요. 이 크루저 보드랑 어, 캘리포니아에서 그 서핑보드를 즐기잖아요. 그 그럼 이제 주행부터 한번 알려드릴게요. 우선 이 보드가 내 앞에 이렇게 이, 이쪽 바퀴를 대고, 내가 만약에 뭐 오른발잡이다 하면은 오른발을 먼저 앞에다 놓는 거예요. 그냥 뭐 편하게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놔도 되고 크게 상관없다고 봐요. 근데 <laughs> 저는 이렇게 타요. 그래서 약간 살짝 그냥 편하게, 어 약간 이렇게 편하게 살짝 미는 느낌으로 이렇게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번엔 챕터 투, 알리라는 기술을 알려드릴 거예요. 여러분들이 어, 흔히들 봤던 그 보드를 타고 점프 기술 아시잖아요. 예, 그러, 그거를 알리라고 하는데 제가 이번에는 알리라는 기술을 알려드릴 거예요. 앞에 있는 이 보드를 제가 넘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. 그게 알리란 기술이에요. 자, 마지막으로 챕터 쓰리, 틱택이란 기술을 알려드릴 거예요. 틱택이란 어, 보드를 양옆으로 틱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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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기술인데요. 그걸 알려드릴 거예요. 이거는 어, 정말 정말 초보 중에 초보 기술인데요. 아마 이거를 연습을 해서 어, 잘만 쓸, 쓸 수 있다면은 보드의 오십 퍼센트는 다 탔다고 저는 확신하거든요. 우선 제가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틱택이란 기술은 우선 앞발을 편히 둔 상태에서 뒷발을 보드에 올려요. 그 상태에서 틱택 틱택 틱택. 자, 여러분 여기까지 잘 배우셨죠? 제가 오늘 알려드린 보드 기술들만 잘 연습하시고 습득하신다면은 안전하고 즐거운 보딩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거든요. 그러면 지금까지 김준수의 즐거운 보드 교실이었습니다.